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벌써 키가 많이 자랐습니다. 중요한 약초는 아닙니다. 그러나 모르시는 분도 있고요. 또 우리 자생식물 공부한다는 차원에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 식물이 미나리 아제비과의 꽁의 다리입니다. 네, 줄기에는 털이 없이 미끈합니다. 마디가 있고요. 가늘면서 길게 자라기 때문에 꽁의 다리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네, 식용과 약용할 수 있습니다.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로 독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으아리, 사이질빵, 눈빛 승마 등이 다 독성이 있지만 좋은 나물과 약재로 이용합니다. 네, 연한 잎가순을 나물로 이용합니다. 아직도 연해서 톡톡 부러집니다. 데쳐서 몇 시간 충분히 우린 후에 볶음이나 무침으로 먹고요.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 이용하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 네, 한방에서 약재명은 마미련이고요. 뿌리와 지상부를 약재로 씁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찹니다. 말씀드린 대로 독성이 있습니다. 네, 꽁에다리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꽁에다리, 상꽁에다리, 자주꽁에다리, 좀꽁에다리, 금꽁에다리, 은꽁에다리를 모두 같은 약재로 씁니다. 네, 이 약재는 혈압 강화작용이 있습니다. 고혈압의 효능이 있고요. 눈을 밝게 하며 각종 마비 증상이 좋습니다. 또한 간에 좋은 약재로 황달, 급성 간염 등 간질환에 쓰이고요. 종기나 장염, 피부염, 편도선염, 눈에 생기는 염증 등 각종 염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폐암 등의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네, 또한 열병으로 인해서 속이 답답하고 편치 않아서 팔다리를 가만히 두지 못하는 증상이나 조급증을 다스리고요. 폐열로 인한 심한 기침병인 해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약재 이용은 뿌리를 술을 담가 이용해도 좋고요. 전초를 햇빛에 말려 하루에 3 내지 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꽁에다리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